자, 잘 봐. 없던 일로 하자. 지금 농담할 때가 아니야. 특히 네 농담 따윈 들을 시간 없어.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.
이래도 안 넘어올래? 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.
제발 제대로 된
상대 좀 불러줘. 하, 좋은 도발이었겠지? 안 듣고 있었네. 이래도 안 넘어올래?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.
자, 잘 봐. 없던 일로 하자. 내가 가볼 데가 있어서 말이야. 어디라도 일단 가야겠어. 이래도 안 넘어올래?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.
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.
제발 제대로 된
상대 좀 불러줘. 미안, 못 들었네. 그래서 네가 뭐에 민감하다고? 이래도 안 넘어올래?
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.
대학도 졸업했으면 도굴꾼이라고 볼 순 없지. 난 졸업했거든은 사실 아니지만. <clears throat> 슈리마에선 날 참 싫어해. 녹서스도 그렇고 데마시아는 그저 그렇고 아이오니아는 안 가봤어. 좋아 보이던데. 기억해둬. 아무도 불가능하다고 말하지 않는다면 가능한 거야. 그냥 하면 돼. 책이랑은 별로 안 친해. 직접 세상에 부딪혀보는 게 최고니까. 또 마법사 법정에 끌려갈 순 없어. 사실 건틀릿 사용 허가를 꼭 받았다고 할 순 없거든.
대학도 졸업했으면 도굴꾼이라고 볼 순 없지. 난 졸업했거든은 사실 아니지만. <clears throat> 난 고대 유물을 찾아내서 제일 비싸게 부르는 사람한테 팔지. 그게 뭐 범죄인가? 난 아니라고 생각해. 문제가 생기면 마법으로 날려버리면 돼. 이해할 필요도 없지. 멋진 일은 내가 돌아오면 하자고.